일식이들 안녕? 최근 대학가를 뜨겁게 달군 주요 이슈가 있었지? 대학생이라면 누구나 주의 깊게 볼 오늘의 주제는 바로 대학 등록금 인상이야. 자세한 내용 국희와 함께 알아보자. 2025학년도가 되면서 서울 내 주요 사립대학에서는 등록금 인상을 검토하기 시작했어. 일명 도미노 인상이라 불리는 등록금 인상은 서강대와 국민대로부터 시작되었어. 지난달 26일 서강대학교는 17년 만에 학부 등록금 4.85% 인상을 결정했어. 다른 대학교들도 잇따라 등록금 인상을 실시하겠다고 밝혔는데 그 이유는 물가 상승으로 인한 재정난이라고 해. 어려워진 재정난에 대비하여 높은 교육의 질을 유지하기 위함이라는 것이 대학 측의 입장이야. 교육부는 등록금 인상을 주장하는 대학 측에 학생들의 부담이 크다며 등록금 동결을 요청하고 있어. 동결 시 국가장학금의 기준을 완화하겠다며 말이야. 이때 교육부가 주는 국가장학금은 20억 원 수준이야. 하지만 등록금 인상 시 대학이 거둘 예상 수입은 무려 50억 원이라고 해. 당연히 대학 입장에서는 정부의 지원을 포기하고 인상을 하는 것이 더 유리하겠지. 물가 상승의 압박을 버티기 힘든 학교도 이해가 가지만 학생들의 목소리를 무시할 수는 없어. 등록금 인상과 관련해 학생들은 대학교에 인상 검토를 철회해달라며 반대 대자보를 붙이거나 시위를 벌이고 있대. 물가 상승으로 인해 교육의 질을 유지하기 어려워하는 대학교의 입장과 인상될 등록금 마련으로 부담을 느끼는 학생들의 입장이 모두 이해가 되는 것 같아. 대학 등록금 인상과 관련해 일식이들은 어떻게 생각해? 어떤 선택이 학교와 학생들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을까? 댓글로 의견 남겨줘.